이십일 장. 그러나 욥이 응답하여 이르되 내 말을 부지런히 듣고 이것을 너희의 위로로 삼을지니라. 내가 말하도록 허락하고 내가 말한 뒤에 조롱하라. 나에 대해 말하자면 내가 탄식하는 것이 사람에게 하는 것이냐? 그렇다면 내 영이 어찌하여 괴로워하지 아니하겠느냐? 나를 주목하고 놀라며 손으로 너희 입을 막을지어다. 나는 생각만 해도 무섭고 또 떨리는 일이 내 육신을 붙잡는도다. 어찌하여 사악한 자들이 살아남고 늙도록 지내며 참으로 권세도 강하냐? 그들의 씨가 그들의 눈앞에서 그들과 함께 굳게 서 있고 그들의 후손도 그들의 눈앞에서 그러하도다. 그들의 집은 두려움에서 벗어나 안전하고 하나님의 막대기가 그들 위에 있지 아니하며 그들의 황소는 새끼를 낳고 실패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암소는 송아지를 낳고 유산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자기들의 어린 것들을 양떼처럼 내보내고 그들의 아이들은 춤을 추는도다. 그들은 작은 북과 하프를 들고 관악기 소리에 기뻐하며 자기 날들을 풍요롭게 보내다가 한순간에 무덤으로 내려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께 이르되 우리를 떠나소서. 우리는 주의 길들 알기를 원치 아니하나이다. 전능자가 무엇이기에 우리가 그분을 섬기리이까? 우리가 그분께 기도한들 무슨 유익을 얻겠나이까 하는도다. 보라, 그들의 복이 그들의 손안에 있지 아니하니 사악한 자들의 계략은 내게서 멀리 있도다. 사악한 자들의 등불이 얼마나 자주 꺼지는가? 그들의 멸망이 그들에게 얼마나 자주 닥치는가? 하나님께서 친히 분노하사 고통을 나누어 주시는도다. 그들은 바람 앞에 지푸라기 같고 폭풍에 휩쓸려가는 겨 같도다. 하나님께서 그의 불법을 그의 자식들을 위해 쌓아 두시며 그분께서 그에게 되갚음 하시니 그가 그것을 알리라. 그가 자기의 멸망을 자기 눈으로 보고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리라. 그의 달수가 중간에서 끊어진다면 그가 자기 뒤에 존재할 자기 집으로 인해 무슨 기쁨을 누리겠느냐. 하나님께서 높은 자들을 심판하시나니 누가 그분께 지식을 가르치겠느냐.
어떤 사람은 기력이 넘치고 전적으로 편안하며 평온한 가운데 죽고 그의 가슴에는 젖이 가득하며 그의 뼈는 골수로 젖어 있되 다른 사람은 혼이 쓰라린 가운데 죽고 결코 즐겁게 먹지도 못하는도다. 그들이 동일하게 흙 속에 누움에 벌레들이 그들을 덮으리라. 보라, 나는 너희 생각들을 알며 나를 대적하려고 부당하게 꾸미는 계략들을 아노라. 너희가 이르기를 통치자의 집이 어디 있느냐, 사악한 자들의 거처들이 어디 있느냐 하는도다. 너희가 길을 가는 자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너희가 그들의 증거들 곧 사악한 자가 멸망의 날까지 남겨진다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들이 진노의 날로 끌려 나가리라. 누가 그의 얼굴 앞에서 그의 길을 밝히 보여주겠느냐? 그가 행한 바를 누가 그에게 갚아주겠느냐? 그럼에도 그가 무덤으로 이끌려가서 묘지에 머물리라. 그가 골짜기의 흙덩이들을 달게 여길 것이며 무수한 자들이 그보다 앞서간 것 같이 모든 사람이 그의 뒤를 따라 끌려 움직이리라. 그런데도 너희가 어찌 나를 헛되이 위로하느냐? 너희 대답 속에는 거짓이 남아 있느니라 하니라.